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목꼼수 중에서 이렇게 눈목자로 씌우는 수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지난 시간에 제가 이쪽 고목에서 어, 수법들을 알려드렸는데 이렇게 반대편 고목이면 어떻게 되는지, 이게 차이가 있는 게 어, 오른쪽에 우상귀 쪽에 흑돌이 있죠. 그래서 어, 이렇게 들어갔을 때 어, 흑이 조금 더 강력하게 싸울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음, 오늘 시작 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이렇게 붙이는 수보다 이렇게 붙이는 수가 어, 더 유력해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여기 고목이 있을 때 이렇게 붙이는 거랑 요거 차이보다 여기서는 뭐 반반이거든요. 그런데 이때는 확실하게 이쪽에 응원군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붙이는 것이 어, 많이 유리합니다. 아셨죠? 이렇게 젖혔을 때 끊는 거 알아볼게요. 자, 백은 늘어야 됩니다. 단수 치는 건 낙수라 그랬어요. 무조건 늘어야 되고, 여기서 지금 이 축이 흑이 유리하기 때문에 그냥 늘어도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칠 수가 없고 그냥 이쪽을 활용하는 정도고 뭐 이렇게 늘거나 하는 정도인데 손을 뺄 수도 있고요. 그런데 더 유력한 것은 이렇게 치는 겁니다. 음, 확실히 우상귀 쪽에 흑돌이 있어가지고 어, 더 자신있게 싸우셔도 되거든요. 요거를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백은 느는 한 수이고 이렇게 기어야겠죠. 역시나 이렇게 치고 밀고 미는 이 축이 안 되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그냥 나와가지고 쭉쭉쭉쭉 이 선을 조금 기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제 날일자로 먼저 물어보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 선을 하나 더 기, 기고 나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음, 요 지금 이 선에 밀고 삼 선에 넣은 요 수가 흑에게 조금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변신을 합니다. 그러면 백은 한 점을 먹어야 되는데 달려가지고 어, 요거는 흑이 유리하다고 하네요. 이쪽을 가르는 수가 어, 이제 백의 위안이 되긴 하는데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은 이 다섯 점을 포위하면은 이렇게 버려버려가지고 어, 먹고도 별게 없는 결과가 되고요. 그렇다고 크게 잡으려고 하면 이렇게 달아나 버립니다. 이 결과는 흑의 만족이에요. 자, 다시요. 여기서 이제 흑이 강력하게 싸웠을 때 백은 이 선을 몇 번 기고 이제 요걸 둬야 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밀고 두면은 흑은 변신을 하더라. 먹고 달리고 요것은 붙여가지고 견딜만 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도 이렇게 한 번 더 어, 밀어주기 전에 먼저 따끈따끈할 때 물어보는 것이 타이밍이에요. 자, 여기서 변신을 하면 어, 아까처럼 이렇게 됐을 때 이 약수를 할 필요가 없죠. 조금 더 강력하게 싸울 수 있겠죠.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백 입장에서는 먼저 물어보는 것이 수순이고요. 흑은 지금은 이렇게 변신하는 것보다 이렇게 이제 이쪽을 보강하는 것이 보통이고요. 그러면 백은 그때 밉니다. 역시 막을 수가 없어요. 지금 배석에서도 끊는 순간 이렇게 느는 것이 중앙 쪽으로 선수기 때문에 음, 이쪽을 교환을 해놓고 이렇게 뛰면은 흑이 어, 반발할 수가 없죠. 이 두 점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이 선을 기어야 되는데 이 화점의 한 점이 폐석이 되면서 요거는 백도 충분히 둘 수 있는 결과가 됩니다. 따라서 다시요. 백 입장에서는 이걸 밀기 전에 물어보는 것이 타이밍이고, 흑이 그때 연결을 하면 그때 밀어서 역시 막는 것이 되지 않아서 늘어야 되는데 그때 한 번 더 밉니다. 자, 여기서 어, 방향이 반대쪽 고목일 때랑 이제 비슷하게 되는데요. 흑은 반대쪽을 먼저 물어보는 것이 좋은 수로, 자, 보여드릴게요. 이쪽을 뭐 받으면은 이쪽 치받는 걸 선수로 해서 이렇게 막으면은 크게 잡힙니다. 따라서 백은 이쪽을 응수할 수가 없어요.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치받아가지고 흑이 이쪽을 치고요. 이렇게 수습을 하면은 어, 충분히 들 수 있는 국면입니다. 자, 다시요. 여기서 흑이 붙이는 것이 어, 좋은 수로 그냥 책략 없이 늘게 되면 백의 수가 늘었죠. 그래서 백이 여기서 큰 소리 칠 수가 있어요. 막으면은 이렇게 치받아가지고 이쪽을 밀어놓고 젖히면은 이 수상전이 백도 할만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치받는 것도 막아가지고 흑이 못 살아있어요. 음, 이쪽이. 그래서 계속해서 시달리게 되기 때문에 흑이 늘 시간은 없습니다. 백이 이쪽을 어, 두게 되면은 흑이 불리한 싸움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렇게 막는 것도 이렇게 끊고 늘면은 이제 이쪽을 또 밭전자 째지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 그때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어려운 싸움이 됩니다. 자, 요거는 좀 굉장히 복잡해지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 이 타이밍에서 이쪽을 늘거나 젖혀서 받지 말고 이렇게 변신을 하라고 추천을 드릴게요. 자, 막는 거는 치 받아가지고 어, 이쪽이랑 이쪽을 맛보기로 하면 된다 그랬어요. 백이 만약에 이쪽을 젖히면 그때는 이렇게 끊고서 쭉쭉쭉쭉 밀어놓고 이쪽을 받으면 된다 그랬고요. 그쵸? 쉽죠?
그렇다고 이쪽을 그냥 두는 것도 이렇게 치받아가지고 이쪽을 먼저 둘 수 있게 되면은 똑같은 결과가 됩니다. 그렇다고 백이 이쪽을 뭐 치받아가지고 끊으면 되느냐, 이쪽을 그냥 쳐가지고요. 늘면 막아가지고 요수상전은 흑이 이기게 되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변신을 하는 거는 어, 두 점 먹고 백이 별거 없는 모습이에요. 흑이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은 흑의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붙였을 때, 어, 백의 응수가 마땅치 않은데요. 그냥 늘면은 자체 교환으로 엄청난 득이고, 막았을 때 이제는 붙이고 여기를 먼저 둘 때 굉장히 달라지죠. 이 붙여있는 교환이. 이렇게 치받아도 이렇게 두면은 막는 것이 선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 끊기면 두 점이 죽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다시요. 이렇게 흑이 강력하게 싸웠을 때 백은 여기까지 밀고 먼저 물어보는 것이 타이밍이고, 그러면 흑은 받아야 되는데 밀 때 하나 늘어놓고 이쪽을 변신을 하라. 그러면 백도 이쪽을 보강을 하고 흑은 이쪽을 지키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어, 흑이 주도권을 잡고, 어, 판을 이끌어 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셨죠 여러분? 이게 방향이 바뀌었지만 크게 차이 나지는 않고, 차이가 있다면, 어, 아까 반대편에서는 백이 이 교환을 먼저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아끼고 요거를 먼저 하는 이유가, 여기를 먼저 물어봤을 때 흑이 받겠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막아서 싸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어, 오른쪽에 백돌이 있으면은 이렇게 끊기는 수 때문에 막지를 못해서 이걸 늦춰야 되면은 이수상전이 백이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지금은 흑돌이 여기 이쪽에 있기 때문에 바로 막을 수가 있어서 백 입장에서는 이 교환을 하면은, 어, 흑이 막는 순간 곤란해집니다. 따라서 그냥 밀어가지고 만약에 흑이 막는다고 하면 이쪽을 이제 끊어놓고 여기 귀에서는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이렇게 두려고 하는 거예요. 어, 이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긴 한데, 음, 여러분들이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백은 이쪽을 교환을 아끼고 이쪽을 먼저 밀고 흑은 이렇게 변신하는 거, 요 그림을 그냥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여기서 치받는 거 안 된다 그랬어요. 막으면 치받는다 그랬고요. 결국에는 비슷한데 이쪽을 두면 치받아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아셨죠? 아, 그러니까 우상귀에 흑돌이 있을 때는 어, 조금 더 강력해지더라. 이렇게 끊어가지고 싸우는 그림. 이렇게 치고 막았을 때 백은 한 번, 두 번, 세 번 기고 여기서 물어보는 것이 타이밍이고요. 흑은 받아야 되는데 그때 한 번 더 밀어주고 막는 것은 안 되기 때문에 늘어야 되는데 백은 여기서 한 번 더 민다. 여기를 먼저 물어보는 것이 왜 안 되냐고 하면 이번에는 막을 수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흑이 이번에 막는다면 이제 끊어놓고 여기를 이 단 젖히라는 계획이다. 아셨죠? 그래서 여기서 흑도 이쪽을 변신을 해서 받아주면 치받고 늘면은 막아서 접수를 하고요. 그냥 이렇게 젖히면은 치받아가지고 이렇게 일단락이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어, 이렇게 어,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배석에서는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 이렇게 붙여 끊는 것이 더 유력하더라. 어, 그렇게 어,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이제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했던 이렇게 눈목자 씌우는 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이거는 더 그림이 간단한데요. 여기서 이렇게 젖혀 이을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늘으면 됩니다. 백이 이쪽을 둘 수가 없어요. 이렇게 젖혀 있는 순간 귀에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백은 거꾸로 여기를 둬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어, 축으로 잡아버립니다. 만약에 여기 축머리가 어디 있어가지고 어, 백이 이걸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뭐 이렇게 호구쳐서 싸워도 되거든요. 그래서 어, 요거는 어, 백이 나올 수 없다고 가정을 하고 설명을 할게요. 자, 여기 이제 축으로 잡았다고 생각을 하면 백은 이렇게 끊어가지고 타협을 해야 됩니다. 여기 기본 같아선 단수를 치고 싶지만 느는 것이 선수기 때문에 별로 득이 없어요. 이렇게 늘어야 되는데 흑은 손을 빼고 두면은 되겠습니다. 이쪽 걸쳐도 되고 삼삼도 좋고 이렇게 되면은 원래 어, 백이 고목에 있던 자리인데 흑이 선수로 빵 따냄을 했기 때문에 흑이 유리한 결과입니다. 아셨죠? 이렇게 타파를 하시면 돼요. 눈목자는 붙여가지고 안쪽으로 젖혔을 때 이렇게 늘어가지고 젖혀 이으면 한 점을 잡아가지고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나를자 씌웠을 때랑 똑같이 젖혀 있는다면 백에게 더 유리한 결과가 돼요. 자, 늘면은 그때 늘었을 때 백돌이 여기 있는 것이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것보다 백에게 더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입구자로 있을 때는 두 칸을 폴짝 뛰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더 크게 봉쇄가 된 느낌이라서 흑이 기껏해야 요 정도 행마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백도 씌워가지고 충분히 둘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 눈목자 씌웠을 때는 이렇게 젖혀 있지 마시고 이렇게 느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밀었을 때 이렇게 느는 것이 싫다고 해서 치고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쪽 간격이 넓기 때문에. 그러면은 백은 계속해서 밀게 됩니다. 젖힐 수가 없죠. 끊기는 순간 요 다섯 점이 잡히기 때문에 늘어야 되는데 또 밉니다. 여기서도 젖히면 안 돼요. 왜냐? 끊는 것을 희생타로 해서 키워 죽이면은 귀에 백이 완생을 해버렸죠. 이렇게 되면은 어, 흑이 몇 발짝 못 가고 다 잡혀버리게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씌우면은 곤란하겠죠. 음, 따라서 여기서도 늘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살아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되면은 백도 지금 기분 좋게 밀어놓고 귀도 살았기 때문에 음, 충분히 둘 수가 있어요. 음, 요거는 어, 백도 할 만한 그림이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이렇게 치고 나오는 수가 그렇게 좋지 않더라. 그렇다고 느는 것도 느는 순간 흑의 행마가 이렇게 제한이 되기 때문에 이 그림은 별로더라. 따라서 여기서는 애초에 늘어가지고 어, 처리를 하는 편이 가장 좋겠습니다. 자, 백이 바깥으로 막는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죠? 이렇게 폴짝 띄어가지고 막으면은 오히려 나와서 끊는 약점이 생기기 때문에 흑이 어, 싸움을 걸어갈 수가 있고요. 손을 빼면 뭐 손 빼는 대로 두면 되고요. 음, 요거는 흑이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걱정해야 되는 거는 요 반대로 젖히는 건데 이렇게 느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고목 꼼수에 대해서 어, 세 편에 걸쳐서 알아봤는데요. 음, 실전에서 유용하게 써먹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